나 씨발 역캠인가봐! 대가리 대가리! 대가리 다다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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꺼져!
Now I done grew up around some people living their life in bottles.
와 씨발!
Granddaddy had the golden flask, backstroke every day he shook bottles.
와!
Some people like the way it feels.
야 미쳤나봐 진짜! 어디야? 빨리 와! 왜 안 와? 칠십일 번 존나 아파. 아 씨발 아파! 대창아! 나비훈! 빨리 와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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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! 와 꿀에 자존심 있어. 나만 치노? 어? 마가린 피 안 달죠?
그래, 빨리 줘봐라.
연탄! 야 그거 쫓아가지 마! 어 구멍 조심해. 구멍 조심. 구멍 조심. 어머야! 아씨 구멍 그렇게 아 그냥 구멍만 보면 그냥 정신을 못 차리네 마부. 아. <laughs> 너 뭐해 어디가? 아이 오네 왔네. 벌써 왔어. 왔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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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어. 아홉 시로 가는 중. 벨링?
어, 뭐, 어, 뭐, 삼천 마리.
일로 가면 난 더 좋아. 몹이 카메 풀어줘서. 구멍 조심! 구멍 조심! 구멍 조심! 마부야! 아, 나 정말 못 살겠네, 진짜. 어?
아니 분명히 저 구멍 피했는데 왜 이렇게 구멍이 크지?
아이, 드립 좋았다. 상큼했다. 아주 내 스타일 드립이었어. 아주 좋았어. 아이, 존나 웃기네. 뭐라고 했냐면, 구멍? 아, 구멍 분명히 피했는데? 왜 이렇게 구멍이 크지? 나왔어! 가두리 양식 중 좋지! 좋지, 이 새끼 일로 와! 일로 와! 일로 와! 대가리! 대가리, 대가리! 야, 아, 지금 좀 잡아봐, 뭐, 와, 씨. 여기 앞에 몹 있네, 이거 몹 있네. 흑기사, 흑기사 몹 잡고 있네. 저거 때려야 돼! 때려야 돼! 아씨.
죽여!
아이, 아이.
대가리 가라, 이 새끼야.
야, 우리 여기 집안에서 뭐 하냐, 지금?
아니 뭐 씨발.
아, 저, 정말! 아. 아, 야, 야. 아, 여기 마부 들어갔다 나니까 방꽃 냄새 존나 나, 텐트 안에서. 아.
아, 진짜 개.
나 씨발 역캠인가봐! 대가리, 대가리! 대가리! 다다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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꺼져! 연탄!
삥! 대핑빵! 따이! 꺼져! 대가리, 대가리! 대가리! 다다다다다다! 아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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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유, 이 새끼 바로 나한테 오죠? 안 아프죠? 만피우?
다시 뮨 돌려 치우천.
나 때려 고마워. 나 때려주면 고맙죠? 안 아프죠? 응, 안 아파?
케레.
왜 나 때리는 거야?
어, 또 온다.
만피우?
역시
응, 만피우? 만피우?
뷰
만피우? 대가리, 대가리, 따이! 따이! 안녕히 가세요.
아이씨.
야, 얘 뮨 없나 본데, 야, 뮨 안 깨져야?
차량이가 족밥으로 보이십니까?
윤 없어요, 그래가지고.
어, 뮨 없네. 아니, 그래봐지 말고, 치우천.
어, 또 찍으려고? 아, 투미.
뮨 없나 본데, 대가리! 대가리 연턴 빙! 대핑빵! 따이! Nice, nice, 난나란난 나이스. 뒤졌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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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졌죠.
에베베베베베베베베 뒤졌쥬 삼념사주 에베베베베베베 외롱.
날아라 우천보드. <laughs>